그림자를 따르는 성도가 되지 말고 몸이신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봉독한 본문에 보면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에 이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, 십자가로 그리스도께서 이겼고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이긴 자들이니 이제 이제는 먹고 마시는 것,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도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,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왜 이것들로 비판하지 못하게 해야 되느냐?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. 그러니까 성경이 말씀하는 그림자가 먹고 마시는 것, 그리고 절기, 초하루, 안식일, 이런 것들은 그림자라고 말씀합니다. 그림자라고 말씀하는 이것들 네 가지가 어디에 기록되어 있느냐? 율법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율법은 누구로부터 온 거냐? 성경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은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러니까 율법은 모세로부터 말미암은 겁니다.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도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라고 예, 거듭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율법은 그림자예요. 이 본문에 말하는 네 가지가 다 그림자인데, 우리가 이 그림자에 대해서 어제 주일에 유월절까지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칠 대 절기 중에서 두 번째 절기인 무교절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이 무교절의 절기는 유월절에서 이어지는 절기예요. 그러니까 유월절 양을 예수님은 오후 세 시에 돌아가셨어요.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. 이 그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들은 양을 잡으라고 그래요. 근데 이 해질 때 조금 늦으면은 그게 그 이, 이게 그 무교절을 범할 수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오후 세 시경부터 양을 잡았다고 그래요.
그래서 이 유월절 문자적으로는 그 다음 날인데 오후 세 시부터 일몰까지 그, 그 사이에 양을 잡고, 그리고 이 이스라엘은 이튿날이 언제냐면 시간이 바뀌는 그 때가 저녁 때예요. 일몰. 그러니까 성경의 창세기에 보면 어, 창세기에 보면 창세기 일 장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, 이렇게 이 저녁이라는 저녁이 시간이 바뀌는, 바뀌는 분기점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시간이 바뀌는 분기점이 열두 시잖아요. 근데 그 저녁이 되면 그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, 이렇게 날의 분기점이 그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이 어린 양을 잡고 그리고 나서 한 그 그들이 양을 잡은 다음에 문설주와 인방에 이 우슬초로 피를 뿌리고 그리고 문을 닫고 그리고 나서부터 저들이 무교병을 먹습니다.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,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유대인들이 무교절을 어떻게 지켰을까? 이거는 이제 그 전, 유대 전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전해 내려오는 그 말씀에 의하면은 무교병을 굽는 방식은 돌에다 굽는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이 저들이 이제 애굽을 떠나잖아요. 그러고 나서부터 솥단지 걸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돌이 있으면 돌 위에다가 불을 장, 피우면은 돌이 달궈지면 그 돌이 달궈지는 동안 밀가루를 개서 반죽을 하고, 그 돌이 구워진 다음에 거기다 밀가루를 거기다 돌에 붙이면 돌이 달, 돌이 그 달궈진 그 열기에 의해서 그게 그 무교병이 구워진다고 합니다. 그러면 그 무교정을, 무교병을 먹는 거죠. 그게 무교절의 절기였습니다. 근데 무교절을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해는 애굽에서 떠날 적에는 그게 가능했어요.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지냈잖아요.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은 유월절도 못 지키고 무교병, 무교절도 못 지켰어요. 왜 그랬느냐면 광야에 무슨 농사를 져야 그 밀이 있고 그래야 그 무교병을 만들잖아요. 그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만나만 먹었습니다. 그들이 여호수아에 보게 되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때 처음으로 이 절기를 지켰음을 보여줍니다. 이분, 이 사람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간 후에는 이게 무교병이 맛이 없으니까 무교병 삼 일 전에 무교병을 구워가지고 그걸 땅에 묻어둔다고 그럽니다. 그러면은 사흘째 되게 되면 이 무교병이 누글누글해져 가지고 먹기가 좋아서 그렇게 해서 저들이 그걸 무교절 절기를 지켰다고 그러는데, 이 무교절은 이 그림자라고 그랬잖아요. 이게 무슨 그림자냐? 예수님께서 장사되고 삼 일 동안 계실 것의 그림자라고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사흘이 지나는 안식 후 첫날, 그날이 초실절이 되는 거죠. 초실절이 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부활의 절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 유월절과 맥추절은 시간차로 따지면은 그냥 바로 시작이 되고, 그리고 무교절 삼 일이 지나고 나서 초실절이 바로 이어지는 절기라고 할 것입니다. 이 무교절의, 무교절이 그림자면은 실체는 누구냐? 예수님입니다. 성경은 유월절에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하신 그리스도께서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사흘 만에 초실절에 부활의 첫 열매로 부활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무교절의 몸은 그리스도입니다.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신 날이죠. 그래서 몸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누룩 없는 떡이 되셔서 무덤에서 수난을 당하신 절, 것을 기념하는 절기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는 우리가 무교절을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럼 우리가 할 것은 무엇입니까? 이 무교절 삼 일 우리는 그때까지 그리스도의 수난을 우리가 감사하며 경건하게 지나다 부활의 영광을 기다리는 그날이라 할 것입니다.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어두워져가는 마지막 한때에 살고 있습니다. 각양의 이야기가 우리를 미혹합니다. 지금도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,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근데 그들에게 속으면 안 됩니다. 성경은 이거 그림자고 실체 몸은 그리스도라고 말씀합니다. 그림자를 따르는 성도들이 아니라 몸 대신 그리스도를 따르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